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이번 시간엔 감사하다는 말이요. 여러분, 감사하다는 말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Thank you. 예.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영어를 초등학교 때 유치원생도 안 되고요. 예, 근데 왜 이 thank you가 감사하다는 말이 됐는지, thank는 바로 생각하다입니다. 생각하다는 무엇일까요? 생각하다는 바로 내 머릿속에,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당신이 있다. 있다. 예. 그것을 알아달라. 그 말입니다. Thank you, 감사가 뭐냐면요. 당신이 있는 걸 안다. 당신의 존재를 내가 인정한다. 그 얘기예요. 예. 뭐 시상식장에 가면은 수상소감이 다 그렇죠. 신께 감사드리고 뭐 이 영광을 신께 돌립니다. 예. 나 말고 누군가의 존재를 인정한다. 알고 있다. 나 혼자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다. 겸손한 표현. Thank you. Thank you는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겸손을 나타내는 거죠. 예. 나 때문에 내가 잘나서 잘 되는 게 아니야. 그 얘기예요. Thank you. 네. 이 바보도사는 수차례 기도하지 말라, 무엇을 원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대신 감사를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 존재가 대상이 신이 됐던, 아내가 됐던, 가족이 됐던, 친구가 됐던, 동료가 됐던, 라이벌이 됐던, 그 다음에 적이 됐던, 적수가 됐던, 모든 것에 감사. 있는 것과 있었던 것과 있을 것에 대한 모든 것에 감사. 그것을 머릿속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바로 thank you의 어원이고 thank you의 분석입니다. 이 바보도사가 한 thank you에 대한 thank가 뭐 어려운 단어가 아니죠? 예? 이걸 thank랑 비슷한 말 있죠? Think. 생각하다. 그죠? Thank think. 예. Thank you. Thank you. 예. 이겁니다. 예. 생각하다. 예. 마음에 가지고 있다. 마음에 담다. 예. 여러분은 어느 누구를 마음에 담아두고 계십니까?
어느 누구한테 감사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신입니까? 부모님입니까? 가족입니까? 친구입니까? 동료입니까? 라이벌입니까? 적입니까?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입니까? 이 바보도사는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에 항상 thank you 생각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있습니다. 예, 이 바보도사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 010-4591-7222. 예, 과거의 나의 친구였고 지금의 나의 친구이고 앞으로 이 바보도사 친구가 될 사람들한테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Thank you. I thank you. Okay? You understand? Then call me every day, every night. Okay? Every time. Call me. Please call me. <laughs> I wanna go out with you. I want a friend. Want to be good friend. Okay? 자, 이번 시간엔 thank you에 대해서, thank you의 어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의미 있고 더 즐거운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